그런 거 하지 말고 그냥 무난하게 그냥 흘러가는 대로 그런 식으로.
당신을 위해 정보를 이렇게 순진한 사람이라면 이용해볼 수 있겠어.
빠빠. 6 마빠빠. 6 스나마 아니다. 그냥 6 마 빠이빠이 이래야겠다. 보자. 7이 기자잖아? 자, 전 7이 기자라는 사실을 알고 있으니까. 빠이빠이. 들어가. 6은 8 넘어, 3은 6 넘어, 8은 4. 확성기 마피아 뽑고 싶거든요? 저격 마피아만 제가 4개인가 있어가지고.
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?
여가시?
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.
저격 수습? 이미 쏘시고. 4 의사? 경가분. 도굴경찰이랄까? 도굴경찰이요. 2, 4, 손 7, 3, 자일. 도굴경찰이고, 4, 7, 손, 시조, 확성, 마피아 봅니다. 뭔 개소리. 오랜만에 링링 계정을 하고 있는데 진짜 이게 약간 느끼는 건데, 시간이 아무리 지나도 사람들의 카드랑 그런 거는 변해가지만 그 구간의 사람들은 진짜 정말 1의 발전도 없다는 거를 슬픕니다.
당신을 위해 정보를 이렇게 순진한 사람이라면 이용해볼 수 있겠어.
육마빠이. 이거 어떡할까? 5가 연인이잖아? 그냥 그대로 경찰 나가는 게 최고예요. 6 잡자. 납득이 안 가는데?
당신을 위해 정보를 이렇게 순진한 사람이라면 이용해볼 수 있겠어.
이러고 또 7 쏘고 7 힐 터지는 거 아니야? 나 왜 그럴 것 같지? 진짜 그럴 것 같은데? 아, 안 그랬으면 좋겠어, 제발. 또 7 쏠 것 같아. 아, 나 쏠 것 같아, 아니면. 7 뭐 나와? 6 군인, 2는 판사, 1은 5 노마, 6마, 4는 도모. 아, 짜증나.
진짜 싹 다 이상해요. 싹 다 이상해.
당신을 위해 정성을 바치겠어요.
잘 봐요.
이렇게 순진한 사람이라면 이용해볼 수 있겠어.
이게 8 노마피아 막경 기어 나와. 이러면 3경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그쵸? 8 노마피아 막경 기어 나와. 나 쏠 것 같은데 이거? 나 쏠 것 같다. 그쵸? 저 쏘죠?